안녕하세요. 짧고 굵은 분석을 전달하는 토토 김박사입니다. 십일월 십육일 새벽 경기 네이션스 리그 어, 총 세 경기 준비했고요. 바로 경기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새벽 두 시 경기고요. 조지아 대 아르메니아 경기입니다. 어, 조지아 현재 피파 랭킹 팔십육 위에 위치해 있고요. 지난 경기 일 대 일 무승부를 거두면서요. 이번 리그, 어, 일 승 삼 무를 기록 중입니다. 주로 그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선호하고 있고요. 어, 중원의 핵심 선수 오크 아시, 오크리 아시빌리가 그 매경기 존재감 있는 플레이를 보이고 있죠. 그래서 팀 득점에, 어, 상당한 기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중원 선수들 그 경기력이 준수해서요. 노-, 준수해서 그 높은 볼 점유율을 기대할 수 있고요. 어, 많은 득점 찬스를 좀 기대할 수 있겠으나 그 다소 골 결정력이 좀 기복을 보이면서요. 어, 아쉬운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수비라인 선수들의 체력적 부담감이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어, 느껴지고 있는 것 같고요. 중원과의 간격 유지가 좀 되지 않아서 많은 중거리 슈팅을 좀 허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해결책 좀 필요하고요. 어, 이번 상대 전력차에서 그 비등한 모습 보이고 있으니까요. 상대의 수비 능력이 다소 아쉬운 장면들이 연출되고 있으니까요. 어, 확인 잘 하셔야 될 것 같고, 충분히 그 주도권을 가지고 경기를 풀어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비교적 충-, 득점 능력도 좀 충분히 보일 수 있는, 어, 조지아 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아르메니아입니다. 아르메니아 그 현재 피파 랭킹 백일 위 위치 있고요. 지난 경기에서 그 일 대 일 무승부를 거뒀고요. 이번 리그 네 경기 일 승 이 무 일 패를 기록 중입니다. 주로 사 이 삼 일 포메이션 선호하고 있고요. 중원 전력에 힘을 주면서 전방 압박 통해서 상대 실수 만들어내는 움직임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최근 경기에서 골 결정력이 좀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상대의 페널티 박스 안에서 그 경쟁력이 다소 좋지 못한, 어, 장면들이 연출 중입니다. 또 그 수비 라인 역시 상대 역습 상황에서 그 쉽게 수비 동선이 무너진 장면들이, 어, 종종 연출되고 있기 때문에요. 중원 선수들, 어, 통해서 해결 방안 모색해야 될 것 같고요. 이번 상대와의 전력차에서 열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주도권 가지고 오기란 쉽지 않을 것으로 좀 판단됩니다. 어, 비교적 그 상대의 공격 라인이 득점 능력이 좋기 때문에 앞서 언급한 수비 허점만 지속적으로 노출되면, 어, 다소 아쉬운 패배는 좀 피하지 못할 것으로 좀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조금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그 조지아가 앞서는 게 좀 맞다고 생각이 들고요. 어, 최근 그 아르메니아 그 적잖은 파급력으로 승점 벌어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어, 무엇보다 좀 경기력이 상당히 올라온 상황이라서, 어, 두 팀 사실, 어, 무승부도 좀 볼 수 있습니다. 아, 하지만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조지아 승에, 어, 이 점 오 언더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불가리아 대 핀란드 경기입니다. 불가리아 현재 피파 랭킹 육십육 위에 어, 위치해 있고요. 지난 경기에서 일 대 영 패배하면서요. 어, 이번 리그 네 경기에서 삼, 일 무 삼 패를 기록 중입니다. 음, 주로 포백 위주의 그 포메이션을 선호하고 있고요. 어, 상대에 따라서 중원과 공격 라인 전술 변형 보이고 있으니까요. 좀처럼 주도권 가지긴 좀 힘든 상황인 것 같습니다. 지난 시즌 소속팀에서 상당히 준수한 모습 보여줬고요. 어, 그 중에서 주력 선수인 이사가 올 시즌에 상당히 부진이 보이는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골 결정력 또한 특히 하락세를 보이고 있어서 좀 많이 아쉬운 상황이고요. 어, 또한 중원 선수들의 공격 성향이 어, 강한 모습을 보이면서 수비진과의 간격 유지가 좀 되지 않고 어, 상대의 역습 상황에 수비 라인 쉽게 흔들리는 장면들이 연출되고 어, 있는 상황이니까요. 이, 이 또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해결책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번 상대와의 전력차에서는 다소 열세를 좀 보이고 있으니까요. 상대가 다양한 공격 방법을 갖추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마땅한 공격 자원이 없는 불가리아로서는 그 상대 수비벽 허물지, 허물 수 있을지 의문이고요. 대응책이 조금 이번 경기에서 그 필요하고요. 어, 이어지지 못하면, 어, 대응책 없으면 좀 패배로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음 핀란드고요. 어, 현재 피파 랭킹 오십오 위에 위치해 있고요. 지난 경기에서는 일 대 영 승리 거뒀고요. 이번 리그 네 경기 삼 승 일 패를 기록 중입니다. 주로 사 사 이 포메이션 선호하고 있으니까요. 어, 선수 비후 역습 전개 상당히 위협적인 장면들 연출하고 있는 핀란드입니다. 어, 다소 긍정적인 경기 내용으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주력 선수인 그 푸키의 제공권을 이용해서 음, 위협적인 공격 전개를 펼치는 장면들이 종종 보이고 있고요. 측면에는 그 주력이 빠른 테일러를 통해서 일선 돌파해서 직접 슈팅을 가져가는 다양한 공격 전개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카마라와 스파르브가 그 중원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잘 수행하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공수 조율하고 전방으로 뿌려주는 질 좋은 패스가 좀 긍정적인 상황입니다. 이번 상대, 상대하고는 전력차에서는 좀 강한, 어, 상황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주도권 가지고 쉽게 경기 풀어나갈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되고요. 상대의 골 결정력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공격 전개 가능한 핀란드로서는, 어, 좋은 상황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인 추-, 추천으로는 핀란드 승이고요. 어, 이 점 오 언더로 접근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벨라루스 대, 어, 리투아니아입니다.
벨라루스는 현재 피파 랭킹 구십 위에 위치해 있고요. 어, 지난 경기에서 이 대 영 승리를 거두면서 이번 리그 네 경기, 어, 일 승 일 무 이 패, 일 승 이 무 일 패를 기록 중입니다. 주로 사 사 이 포메이션 선호하고 있고요. 선수비 후 그 역습 상황에서 굉장히 위협적인 장면들 연출하고 있습니다. 어, 다소 긍정적으로 볼 수 있고요. 측면 위주 빠른 역습 전개가 상당히 위협적이고요. 또한 수비의 중심을 잡고 있는 사치프코가 공수 상관없이 제공권에서 존재감 넘치는 경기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공격 전개가 좀 가능한 상황입니다. 어, 다만 후반으로 갈수록 중원 선수도 체력적인 좀 단점이 보이고요. 수비와의 간격 유지가 되지 않아서 상대에게 많은 슈팅 기회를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번 상대하고는 전력차에서는 비등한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어, 상대의 득점 능력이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다양한 공격 전개가 가능한 벨라루스에서는 어, 충분히 많은 득점 찬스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으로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리투아니아고요. 리투아니아는 지난 경기에서 영 대 영, 어, 무승부를 거두면서요. 이번, 이번 리그 네 경기 일 승 이 무 일 패를 기록 중입니다. 주로 포백, 어, 위주의 포메이션 선호하고 있는데요. 상대에 따라서 중원과 공격 라인의 변화를 좀 주고 있고요. 안정적인 경기 운영 해나가고 있습니다. 중원 선수들의 그 경기력이 다소 아쉬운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측면 위주의 극단적인 공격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주력 선수죠. 케르니크를 통해서 어, 상대의 수비 동선 허물어버리는 장면들 종종 연출되고 있으니까요. 어, 골 결정력에서만 좀 다소 아쉽지만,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해결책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이번 상대하고도 좀 전력차는 비등한 모습 보이고 있죠. 어, 상대의 수비력이 어, 비교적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높은 득점은 기대할 수 없는 리투아니아가 아, 다소 많은 득점 찬스를 만들어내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이번 경기에서는 조금 어려운 경기로 이어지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인 추천으로는요, 어, 벨라루스 승으로, 어, 추천드리고요. 이 점 오 언더로 접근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토토김박사, 어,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리고요. 어, 스포츠토토 관련한 각종 경기 분석 및 정보 무료 제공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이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참고하시고요. 정보 공유방에서는 베팅 노하우 및 픽 정보 무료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어, 도움 받아보시고요. 픽 추천 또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어, 영상 외에 다양한 스포츠 경기 정보 공유할 수 있는 공유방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어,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좋은 정보 공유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